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요정이팀장입니다. 이분은 지난번에 되게 맛있었던 보리 열무 된장 리조또를 같이 진행했던 강윤희 푸드 에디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오늘 할 메뉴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제가 지난번에 윤희 씨 인스타를 보고 타마고 산도를 만든, 만든 걸 보고 제가 꼭 같이 해보고 싶다고 요청을 해서 오늘 모시게 됐어요. 타마고 산도가 정확히 뭐 어떤 거예요?
타마고 산도가 타마고가 계란, 산도는 샌드위치 할 때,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달걀이 들어간 샌드위치예요.
아, 계란, 샌드위치. 근데 오늘은 샌드위치 식빵이 아니고 모닝빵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이러면 어떻게 더 맛이 좋아요?
아니요, 더 귀엽습니다.
아, 오늘 포인트는 귀여운 타마고 산도네요. 그러면 타마고 산도를 이제 만들어 볼 텐데 제일 먼저 뭘 하면 좋을까요? 계란물을 만들어야겠죠?
계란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계란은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준비했거든요. 어, 제가 준비한 재료 양이 계란 여섯 개에 대한 양이기 때문에 더 줄이고 싶으시면 그냥 그거의 비율에 맞게 줄이시면 돼요. 꼭 이거 여섯 개 안 맞추셔도 돼요. 그렇죠?
팬 크기에 맞춰주세요.
아, 팬 크기에.
오늘 좀 팬이 큰 팬인데 이 팀장님이 비싼 동팬을 사셨더라고요.
아, 팬이 좀 크네요. 어머, 이 팬, 아, 이 팬 좀 비싸더라고요.
촬영을 위해.
이게 일본에서 긴자에 가면 츠키지 시장 가면은 그 계란말이 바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만드는 팬인데 이게 십만 원 중반대예요, 팬 하나가. 근데 이게 전체가 동인데 열이 골고루 퍼지고 붙지가 않는다 그래서 이번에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래서 아마 말다가 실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해볼게요. 일단 계란을 먼저 풀겠습니다.
이 팀장님은 되게 비싼 유정란만 쓰실 것 같은데.
유정란을 써봤는데요. 유정란은 크기가 작아서 별로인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했고 여기다 이제 뭘 넣을까요?
음, 참치액.
참치액 준비했고요. 두 작은술이에요.
원래 찌유를 넣는데 찌유가 들어가는 곳에 참치액을 쓰면 좋죠.
그럼 여기 소금간은 따로 안 하는 거죠?
소금간 살짝만 해주셔도 돼요.
아, 한 꼬집
한 꼬집.
넣었고요.
설탕.
설탕. 설탕은 네 개 했을 경우에 한 작은술인데 지금 두 작은술 준비했어요. 여기에서 조금 남겨서 할게요.
근데 그 츠키지 시장에서 파는 계란이 맛있는 게 사실 설탕을 엄청 많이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달게 폭신폭신하게 하려면 음,
응, 응, 응. 딱 먹었을 때 엄청 달고 자극적이잖아요. 그게 다 설탕이라고 합니다.
원래 달고 짜야 맛있어요. 예.
칼로리가 높아야 맛있습니다.
그 다음 미림. 미림은 한 큰술 반 정도 넣을게요. 미림을 넣는 이유는 뭐예요?
계란이 약간 비린 맛이 날 수가 있잖아요. 잘못 조리하면.
아, 그거를, 그거를 없애주는 효과?
응, 응. 미림은 그 맛을 잡아주는 효과.
음, 그러면 이렇게 계란물 만든 거를, 그러면 따로 우유나 물은 안 들어가나요?
물 들어가죠.
아, 물 약간 넣을까요?
네네네.
잠시만요. 계란을 조금 섞다가 물이 세 큰술. 하나, 둘, 세 큰술. 물 대신 좀 더 맛있게 하려면 우유 같은 거 넣어도 되지 않나요?
근데 일본식이니까.
아, 그렇군요.
네.
아니, 저는 계란말이나 계란찜 할 때 우유 조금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도 해보고 다음에는 우유도 있으면 한 번쯤 넣어볼게요.
음. 음. 타마고 산도가 유행하는 카페가 많아져서 바로 계란말이 팬에 붙여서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유 넣고 오븐에 아예 이렇게 크게 응, 오븐에서 구운 다음에 잘라서 쓰는 곳이 많더라고요.
굽듯이. 정말 똑똑하시네요.
음. 근데 맛이 팬에 구운 것보다 약간 떨어지긴 해요. 오븐에 구우면. 응, 응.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계란물은 완성이 됐고요. 빵에 빵 바를 소스를 제가 먼저 좀 만들게요.
와사비 마요네즈.
와사비 마요네즈, 음. 빵을 반을 갈라서 와사비 마요네즈를 바를 건데요. 와사비 마요네즈 소스는 딱 간단해요. 와사비하고 마요네즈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집에 있는 거 그냥 쓰시면 되고요. 저는 이거 패키지 예뻐서 좀 사봤어요.
예쁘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제가.
이 티셔츠도 신상 아닌가요?
벗으면 더 예쁜데 그냥 앞치마 입고 할게요. 마요네즈 세 큰술 넣었고요. 그냥 와사비, 와사비 요거 생와사비. 그 회 같은 거 백화점에서 초밥 사시면 주시는 거 모아놨다 쓰셔도 되고요. 저는 백화점에서 파는 거 샀어요. 생와사비 갈아진 거. 이게 맛있더라고요.
어린아이가 드실 거면 좀 너무 맛이 화할 수 있으니까 와사비를 조금만 넣던가 아니면 whole grain 머스터드로 바꿔주셔도 좋습니다.
아직 애가 없어서.
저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빵에 만들 소스는 완성이 됐고요. 계란말이 할 동안 저는 빵을 반을 갈라서 소스를 좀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불을 켜고요.
근데 저도 계란말이는 그닥 자신이 없어서
아니, 그래도 한번 해봤으니까 저보다는 잘할 것 같아요.
네, 저한테 미루시더라고요.
아, 예.
네. 그래서 식용유랑 버터를 섞어.
여기 딱, 예, 버터 드릴게요.
이 동 프라이팬이 일식집 가면은 다 여기에 계란말이를 하잖아요.
네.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저도 사려고 고민만 했는데 너무 비싸서 못 샀거든요.
빵은 반만 가를까요? 아니면 다 가를까요? 약간 반만요?
반만 갈라주세요. 팬에 계란물을 붓고
불은 약하게 하세요.
반만 부었어요. 반만 붓고 약간 가장자리가 익으려고 하면 이렇게 스크램블 해주듯이 막 저으시면 더 훨씬 부드러운 푹신푹신 응, 부드럽게 돼요.
폭신폭신, 부드러운.
그리고 이제 잠깐 기다려줍니다.
계란이 빨리 안 익는다고 센 불 하지 마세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약한 불에서 천천히 하셔야 돼요. 계란말이 하실 동안 저는 빵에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마요네즈 와사비 소스를 바르고 있겠습니다.
와사비 좋아하세요?
네, 저는 고기 구워 먹을 때도 와사비 되게 많이 즐겨서 먹는 편이에요.
고기를 되게 많이 드시죠?
고기요?
네.
보면 모르겠어요.
약간 아이고, 찢어졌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말을 하지 말고 계란말이를 하세요.
아니, 중간은 이렇게 약간 네네 하고요.
아, 노르스름하게? 아, 근데 어, 되게 잘 되네. 생각보다.
예. 기름을 한번 두르고.
두르고.
저도 사실 동프라이팬을 처음 써봐서 음, 적응이 안 되네요.
근데 좀 무겁죠? 괜찮아요. 겁내지 말고 하세요. 계란 많아요.
그리고 큽니다.
이거보다 한 사이즈 작은 거는 한 오만 원 정도 싸요. 근데 이왕 사는 거 좀 큰 거 사고 싶어서 큰 거 샀어요.
그리고 얘를 마저 부을게요.
어.
양이 되게 많겠어요, 오늘. 역시. 여기도 가장자리가 좀 익기 시작하면은 스크램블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빵에 다 발랐어요, 소스.
중간에 약간 탔지만 한 번 더 말 거기 때문에 괜찮겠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뒤집개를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두 개로 열심히 말아볼게요.
크니까.
아, 이게 팬이 기름이 아까 많이 부었는데도 좀 달라붙어요. 그냥 이 팬 쓰지 마세요.
왜냐면 이 팬을 기름 안 들이고 오늘 처음 써서 그래요. 얘를 이렇게 할 때 방법이 있습니다.
아, 기름을 안 들여서 그런가요? 예, 예, 해주세요, 그러면.
끝으로 네 밀어서 불을 끌게요.
아, 밀면 되는군요.
훨씬 더 폭신폭신하고 부풀어 올라요. 열열로 익힌 게 더.
아, 어머, 진짜 그러네요. 지금 되게 부풀어 올랐어요. 이게 전화위복이에요.
<laughs>
불 좀 더 안 켜도 괜찮을까요?
네. 킬까? <laughs> 뭐든지 익숙한 걸로 해야 되는데.
조금 우스꽝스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동팬 사용법을 마스터해서 다음에. 오, 근데 엄청 부풀어 올랐어.
오,
음. 얘를 이제
계란 보이시죠? 폭신폭신한 계란요. 요거 이제 썰어서 빵 사이에 넣어볼게요.
이 정도면 오, 두툼해.
그렇게 해서
크고 아름답습니다. 이거 되게 크기는 작은데 워낙 두툼해서 하나만 먹어도 배가 꽉 찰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본인 생각이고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거의 이 빵 하나당 계란이 한 개씩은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한 개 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 개 반 정도 들어갔어요.
음, 음, 음. 어린아이들 영양간식으로
어른들 간식이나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엄청나게 먹음직스러운 타마고 산도가 완성이 됐어요. 조금 만드는 과정은 힘들었지만 몇 번 해보면 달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쓰던 팬을 쓰세요.
<laughs> 코팅, 저기 주물팬 쓸게요.
근데 이것 보세요.
그냥 쓰던 거.
이제까지 본 타마고 산도 중에 제일 두꺼워. 당장 입에 넣고 싶습니다.
맛 한 번씩 볼까요?
음.
건배.
짠!
짠.
음.
음, 엄청 달고 맛있네요.
음. 그거 엄청 부드러워요. 되게 잘 만 것 같아요.
팬이 좋아서 그래요.
음.
이렇게 해서 엄청 맛있는 타마고 산도가 완성이 되었고요. 영상 보고 한 번씩 꼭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 구독하기 한 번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